오늘은 다윗이 사울을 두 번째 살려준 사무엘상 이십육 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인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와서 말하기를 다윗이 여시몬 앞에 있는 하킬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사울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에서 선정한 삼천 명을 그와 함께 대동하고 십광야로 내려가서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 하여 사울이 여시몬 앞에 있는 하킬라산 그 길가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광야에 있었는데 그가 사울이 광야로 자기를 쫓아오는 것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왔음을 분명히 알더라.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렀는데 다윗이 사울과 그의 군대 대장 넬의 아들 아브넬이 누워있는 자리를 보니 사울은 참호 속에 누워있고 백성은 그를 에워싸고 진쳤더라. 그때 다윗이 히딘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형제 아비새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으로 내려가 사울에게 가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말하기를 내가 당신과 함께 가겠나이다 하더라. 그리하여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로 가니 보라, 사울이 참호 안에 누워 자고 있고 그의 창은 그의 베개 곁 땅에 꽂혀 있으며 아브넬과 그 백성은 그를 에워싸고 누워 있더라. 그러자 아비새가 다윗에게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겨주셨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청하오니 이제 나로 그를 창으로 단번에 땅에까지 찌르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르지 아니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말하기를 그를 죽이지 말라. 그 누가 자기 손을 뻗쳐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치고서도 죄가 없을 수 있겠느냐 하고, 다윗이 더 말하기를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주께서 그를 치시든지 그에게 죽음의 날이 이르든지 아니면 그가 전쟁터에 내려가서 멸망하든지 하리라. 내가 내 손을 뻗쳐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치는 것은 주께서 금하신 것이라. 그러나 내가 청하노니 너는 이제 그의 베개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취하라. 그리고 가자 하더라.
다윗이 사울의 베개에서 창과 물병을 취하고 그들이 그것들을 가지고 나왔으나 그것을 보는 자도 없고 아는 자도 없으며 깨는 자도 없더라. 그들이 모두 잠들었으니 이는 깊은 잠이 주께로부터 그들에게 내렸기 때문이더라. 그리고 나서 다윗이 저편으로 건너가 멀리 산꼭대기에 서니 그들 사이에 상당한 거리가 있더라. 다윗이 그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향해 부르짖어 말하기를 아브넬아, 네가 대답하지 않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왕에게 소리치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말하기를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에 너와 같은 자가 누가 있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너는 내 주 왕을 지키지 못하였느냐. 백성 중 한 사람이 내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선하지 아니하도다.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너희가 주의 기름 부음 받으니 즉 너희 주인을 지키지 못하였으니 너희는 죽어 마땅하도다. 왕의 창과 왕의 베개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는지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고 말하기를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니 다윗이 말하기를 오 내 주왕이여, 이것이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말하기를 어찌하여 내 주께서는 왕의 종을 이처럼 추격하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그러므로 이제 내가 청하오니 내 주 왕께서는 왕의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격동케 하여 나를 치라 하신 이가 주시라면 주께서 제물을 받으시리이다. 그러나 그것이 사람의 자식들이라면 그들은 주 앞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오늘날을 주의 유업에 거하지 못하도록 몰아내고 말하기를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 피가 주의 얼굴 앞에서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소서. 이는 어떤 사람이 산에서 한 마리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것 같이 이스라엘의 왕이 벼룩 한 마리를 찾아 나섰기 때문이니이다 하니라.
그때 사울이 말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오늘 네 혼이 내 눈에 귀하게 여겨졌으니 내가 다시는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어리석은 짓을 하였으며 심히 잘못하였도다 하더라. 그러자 다윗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왕의 창을 보소서. 그리고 청년 하나를 보내시어 가져가게 하소서. 주께서 각 사람의 의와 신실함을 그에게 갚으시기를 원하오니 이는 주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겨주셨으나 내가 내 손을 뻗쳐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치기 원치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보소서, 오늘 왕의 생명이 내 눈에 소중히 여겨짐같이 내 생명도 주의 눈에 소중히 여겨져서 그가 나를 모든 환난에서 구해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 아들 다윗아, 너는 복을 받을지어다. 네가 큰 일을 행할 것이며 또 늘 승리하리라 하더라. 이에 다윗이 자기 길을 가고 사울도 자기 처소로 돌아가더라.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